갑자기 뻑뻑해지네요.
네.
음, 엿기름을 몇 킬로 사라 그랬죠?
엿기름을 미지근한 물에 엿기름 물을 풀어요.
몇 킬로짜리 사오라 그랬지?
네. 오백 그램짜리 하나면 됩니다.
오백 그램짜리 사서, 그 다음에 물,
집에서는 많이 해서 드실 거 아니잖아요.
네, 그쵸. 근데 뭐 오 킬로그램.
그러면 한 오 킬로그램만 하세요. 응. 오 킬로그램만 해서 엿기름 물에다 풀어요.
네.
물 오, 오 킬로그램에 엿기름 오백 그램, 쌀가루 오백 그램.
네.
그럼 편하죠? 외우기 쉽잖아요.
네.
네. 그렇게 해서 다 풀어서 걔를 변기밥솥에다가 하룻밤 삭혀요.
음. 음.
고온에.
음.
그 다음날 걔를 걸러요.
음.
그러면 엿기름 물이 나왔잖아요.
그쵸?
삭힌 물이. 그거를 가스레인지에 달여요.
음, 반이 졸을 때까지.
네네. 그러면 찍어 먹으면 달큰한 맛이 있어요.
네.
나 더 달게 먹고 싶다. 그러면 쌀엿 같은 거 좀 섞어 드시면 돼요. 뭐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.
음.
근데 난 찌개도 해 먹고 싶고 막 이러면 더 안 달게 먹고 싶어. 이러면 그냥 그 상태에서 고추장 담으시면 되고요. 오히려 처음부터 너무 달게 하는 것보다 그냥 그렇게 해놓고 말고추장 달게 먹고 싶을 때는 효소 같은 거 담가놨던 거 첨가해서 이렇게 양념해서 드시면 더 좋거든요.
음, 음, 음.
저는 그래요.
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만든 것을 아까 삼 년 전, 삼 년 된 전통 간장 넣고, 그다음에 고춧가루하고 메주가루는 고춧가루의 반을 메주가루를 넣으라 그랬고, 그러면 걔네 비율은 어떻게 해요?
간장으로. 네, 반을 쓰셔도 되고. 어, 저는 오늘 쓴 거는 고춧가루 삼백사십, 메주가루 이백사십 이렇게 썼어요.
그리고
간장 이백 썼고
간장 이백, 그다음에 아까 엿기름
소금 사십이요.
소금도 사십 넣고, 엿기름 가루, 엿기름 냉 물은
오 킬로그램잖아요.
음,
오 킬로그램를 계량을 해서 넣는데 천이백을 해서 계량을 했어요.
음. 오늘은 천이백으로 계량을 했고요. 네. 근데 하다가 좀 되직하니까 조금 더 넣고.
네, 엿기름을 더 넣어 섞으시면 돼요.
아, 네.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.
아유, 뭘 유튜브까지 올리셔요. 그러지 마세요.
네. 아, 그래도요, 간단하게 고추장 만들기 되게 좋아하세요.
아유.
감사합니다.